실내 인테리어 디자이너 정재경 씨의 집입니다. 식물 사랑이 넘치는 집안이 눈길을 사로잡죠.
한 육십 종쯤 될 것 같아요. 한 육십 종 정도가 되고 개수로 하면 한 이백 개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거실, 방, 복도 어디든 초록빛 식물이 자라고 있는데요. 집안에서 생기는 미세먼지는 물론이고 실내 공기질에 도움이 되는 공기정화 식물을 집안 곳곳에 배치했죠.
아들이 새빨간 코피를 쏟았었어요. 근데 아, 너무 심하게 놀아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었는데 빈도수와 그 양이 조금 우려스러운 수준이더라고요. 뭐지 했었는데 그 즈음 저도 먼지 많은 날 밖에서 일하고 오면 폐가 근육통처럼 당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상관관계가 있나 보다 생각하고 좀 조심해봤어요.
그녀는 식물을 키우며 집안 미세먼지 수치를 매일 확인하는데요. 초록 식구들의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십 일이나 되네.
실내 미세먼지 수치가 높아도 집안은 문제 없었습니다.
경험적으로 아, 이럴 땐 이렇고 이럴 땐 이렇고 이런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식물이 많은 공간에서는 외부보다 항상 십 퍼센트 정도 수준을 유지한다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외부가 백 정도의 수치면 실내는 십.
그럼 식물 전문가가 추천하는 미세먼지를 줄이는 식물 무엇일까요? 첫 번째 주인공은 아레카 야자입니다.
나사가 우주선을 띄워서 보내려고 하니까 네, 그래서 실내 공간에서 오염물질을 줄이고 산소를 공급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식물을 선정을 해서 여러 가지 연구들을 했어요. 그 결과 얘가 일 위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음, 지금 보시는 이 식물은 점란인데요. 점란은 고양이, 강아지에게 모두 안전하고 쟤도 공기정화 식물 순위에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물들을 골라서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많이 깔아주시고 좀 예쁜 식물을 키우고 싶다 하실 때는 좀 큰 나무로 코너 코너에 배치를 해주시면 아름다우면서도 또 실용적인 planterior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녀는 식물이 많을수록 더 큰 효과가 있었다고 말하는데요. 실내 미세먼지를 극복해온 비결은 이처럼 자연의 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찾아낸 방법 중에서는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아닐까. 에너지를 적게 사용하면서 또 지속 가능한 어떤 산소와 음이온, 그리고 초록색이 주는 마음의 건강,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눈에 보이지 않아 방심하기 쉬운 미세먼지, 더 많아지고 더 독해졌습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적이 되어 집안과 집 밖을 가리지 않고 무서운 위력을 보여주고 있죠. 미세먼지 고민이 더 깊어집니다.
모든 활동을 함과 동시에 먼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고기들 구워 드시고 담배들 피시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 할수록 미세먼지라는 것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먼지를 덜 만드는, 즉 어, 에너지원을 덜 사용하는 생활 양식으로 변화해 나가려는 노력들을 기울여 주실 필요가 있고.
아주 어렸을 때부터 취약계층을 제대로 관리를 해주자, 예방을 해주자. 어, 그게 결국은 의료비도 줄이고 병원에 안 와도 되고 약을 안 써도 되고 어, 아이의 삶의 질도 훨씬 더 좋아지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거죠. 그게 아마 우리가 미세먼지를 보는 관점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